머스크 반대 전 세계로 확산. 테슬라 매장 수백 곳에서 첫 조직적 시위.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미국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서 연방정부 구조조정을 이끄는 가운데 그의 이런 행보에 반대하는 조직적인 시위가 미국 전역을 넘어 세계 곳곳에서 열렸다. 미국 씨엔엔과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미 뉴저지, 매사추세츠, 코네티컷, 뉴욕, 메릴랜드, 미네소타, 텍사스주 등 이백 개 이상의 테슬라 매장 앞에선 테슬라 해체 시위가 열렸다. 도지 수장인 머스크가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 예산 축소 등을 주도하며 정부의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에 대한 항의다. 수십에서 수백 명으로 이뤄진 시위대는 일론을 싫어하면 경적을 울려라, 억만장자 브롤리가르히에 맞서 자라고 쓴 플래카드를 들었다. 일부 시위대는 플래카드를 들고 음악에 맞춰 춤을 췄다. 샌프란시스코 테슬라 전시장 앞에는 약 이백 명이 모였다. 시위로 인해 시내가 복잡해지자 무인 자율주행 차량 웨이모가 인파를 피하느라 혼란을 겪기도 했다. 테슬라 쇼룸은 차 한 대 없이 경비원 몇 명이 지키고 있었다고 한다. 뉴욕 맨해튼에서 열린 시위에는 뉴욕주 의원이자 뉴욕시장 후보 조란 맘다니가 참석해 세계 최고 부자가 미국 대통령을 매수했다고 외쳤다. 이전 항해 시위들이 다소 산발적이었던 데 비해 이날 시위는 테슬라 전시장과 서비스 센터 이백칠십칠 곳을 모두 포위하려는 첫 시도였다고 에이피통신은 전했다. 일부 트럼프 지지자들이 시위대 건너편에서 성조기를 흔들며 맞서기도 했다. 영국 가디언에 따르면 이번 시위는 호주를 시작으로 핀란드, 노르웨이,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영국 등 세계 곳곳에서 열렸다. 영국 런던 테슬라 매장 앞엔 이십여 명이 모였다. 현장을 지나가는 차량들도 경적으로 지지를 표했다. 런던 시위에 참석한 미국인 캠 히트는 우리는 그저 시끄럽게 만들고 소음을 냄으로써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을 뿐이라고 말했다. 지난 일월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 취임 축하 행사에서 행한 나치식 경례를 비꼰 표지판도 등장했다. 테슬라 차량을 나치 독일의 문양을 뜻하는 스와스티카에 빗대기도 했다. 시위 주최 측은 또한 머스크에 대한 항의 표시로 테슬라 차량과 주식을 매도하자는 운동도 펼치고 있다. 주최 측은 다만 테슬라 파괴 행위에 대해선 경계하고 있다. 이 단체는 우리는 비폭력 풀뿌리 저항 운동이라며 우리는 폭력과 재산 파괴에 반대한다. 공공재산에 대한 평화적인 시위는 국내 테러가 아니다라고 했다. 앞서 머스크에 대한 반감으로 테슬라 차량을 겨냥한 공격이 잇따르자 트럼프 대통령과 팸 본디 법무부 장관은 이를 국내 테러 행위에 비유하며 강력 대응 방침을 밝힌 바 있다.
징역 사 년 니콜라 창업자 사면. 트럼프가 전화해 알려줘. 한때 제이의 테슬라로 기대를 모은 전기수소 트럭 제조업체 니콜라의 창업자가 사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사면을 받았다. 니콜라 창업자 트레버 밀턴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X에 트럼프와 전화통화를 했다며 트럼프가 직접 전화를 걸어 사면 소식을 전해줬다고 밝혔다. 블룸버그 통신은 밀턴의 변호인단이 의뢰인이 매우 기뻐하고 있다고 했으며 백악관 관계자도 사면 사실을 확인했다고 전했다. 밀턴의 사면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기 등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사 년을 받은 지 십오 개월 만이다. 그는 항소하면서 형 집행은 보류됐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니콜라는 전기수소 트럭 생산 계획을 내세워 한때 제이의 테슬라로 주목받았다. 이천이십 년 뉴욕 증시 상장 당시 주가가 치솟았고 주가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는 시가총액이 포드 자동차를 넘어서기도 했다. 하지만 행동주의 공매도 투자회사로 유명한 힌덴버그 리서치가 니콜라의 홍보 동영상 속 수소 전기 트럭의 주행 장면이 내리막 도로에서 촬영된 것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하면서 몰락의 길을 걸었다. 이 보고서 발표 후 니콜라는 미 증권사법당국의 조사를 받았고 창업자인 트레버 밀턴은 완성되지 않은 기술을 앞세워 투자자들을 속인 사기죄로 징역 사 년형을 선고받았다. 니콜라는 경영난 끝에 결국 지난 십구 일 법원에 파산 보호를 신청했다. 연방선거위원회 기록에 따르면 밀턴은 지난해 공화당 관련 단체에 이백만 달러 이상의 정치 후원을 했다. 특히 지난해 미 대선을 앞둔 시월 트럼프 후원 단체에 가장 많은 구십이만 달러를 기부했다고 블룸버그 통신은 전했다. 중국 전기차 업계는 지금 바이두 자율주행 차량 유에이이 진출, 사실상 첫 해외 진출. 중국 바이두 자율주행 승차 서비스 플랫폼 러보콰이파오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진출했다고 홍콩 명보가 보도했다. 바이두에 따르면 러보콰이파오는 두바이에서 자율주행 전기차 시험 및 서비스를 전개하기로 두바이 도로교통국과 합의했다. 이번 합의로 바이두는 천 대가 넘는 자율주행차를 유에이이에 투입해 운영한다. 바이두는 지난해 십일월 홍콩 자율주행 진출에 합의한 데 이어 이번이 두 번째 해외 진출이지만 홍콩을 제외하면 사실상 첫 해외 진출이라고 할 수 있다. 바이두 관계자는 현지 복잡한 지역 교통환경이 자율주행 시스템의 안정성과 성숙도를 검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바이두 로보콰이파오는 현재 중국에서만 천만의 서비스를 제공했고 누계 안전주행거리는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를 넘겼다.
샤오펑 (Xpeng), 홍콩의 첫 자체 브랜드 전기차 충전소 설치. 중국 전기차 제조사 샤오펑이 홍콩의 첫 자체 브랜드 초고속 충전소를 설치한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가 전했다. 샤오펑은 홍콩 완차이 컨벤션 센터에 말레이시아 자동차 유통업체인 사임다비와 협력해 충전소를 건설할 계획이다. 샤오펑은 본토 기반 회사로는 처음으로 홍콩의 자체 브랜드 초고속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할 것이라고 밝혔다. 브라이언 구 홍디 샤오펑 부회장 겸 사장은 최대 삼백육십 킬로와트의 충전 속도로 홍콩의 테슬라 충전기보다 훨씬 빠를 것이라고 전했다. 테슬라의 홍콩에 배치된 초고속 충전기는 최대 이백오십 킬로와트의 속도를 제공한다. 샤오펑 부회장은 샤오펑이 파트너와 함께 홍콩을 초고속 충전의 시대로 이끌고 있다며 샤오펑이 곧 동남아시아로도 충전 네트워크를 확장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샤오펑은 홍콩을 글로벌 전략의 일환으로 삼고 있으며 자율주행 기술의 국제 확장을 위한 시험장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샤오펑은 홍콩의 첫 자체 브랜드 초고속 충전소를 설치함으로써 전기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 샤오펑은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과 인프라 구축에 힘쓰고 있다. 이번 충전소 설치는 샤오펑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한 걸음으로 평가된다. 샤오펑의 이번 충전소 설치는 전기차 사용자들에게 큰 혜택을 줄 것으로 기대된다. 홍콩은 이미 전기차 보급률이 높은 지역으로 충전 인프라의 확충은 전기차 사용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샤오펑은 이번 충전소 설치를 통해 홍콩에서 전기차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샤오펑의 글로벌 전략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전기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기대된다.